안녕하세요. 8월 20일 모닝 인사이트 농심에 대해 발표할 KB증권 리서치센터 음식료 엔터레저 담당 이선아입니다. 먼저 농심의 소개 및 수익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심은 잘 아시다시피 라면과 스낵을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매출의 75%가 한국에서 발생하는 한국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제 미국에서의 수출 판매액도 있고 중국에서도 꽤 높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이렇게 높은 점유율을 가지게 된 비결은 무엇일까요? 기생충 영화가 유행을 하면서 당시에 농심에 관련된 이제 짜파게티라든지 아니면 신라면 등이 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고, 이러한 인기를 바탕으로 미국 내 라면 시장에서 점유율 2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1위는 일본 업체인데요. 일본 업체와 그 점유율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서 곧 1위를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연말경에는 미국의 제2공장이 오픈을 하면서 가동률이 올라갈 것 같아서 향후에 미국에서의 점유율 확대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농심의 투자 의견의 Buy와 목표주가 40만 원을 유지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2분기 실적은 다소 실망스러웠는데요. 농심은 지난해 2분기 코로나19 높은 기저로 인해서 올해 2분기에는 매출액이 역성장했고 고정비 부담이 높아지면서 이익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목표주가 40만 원 유지하는 이유는 하반기부터 라면 인상 가격이 반영이 되고요. 국내에서 높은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올라간 가격에 곱해서 이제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농심의 2분기 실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심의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3% 감소한 6,479억 원, 영업이익은 60%가량 감소한 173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컨센서스를 크게 하회하는 어닝 쇼크를 기록을 했는데요. 지난해 2분기 코로나19 수혜로 라면 사재기 수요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것이 올해 2분기에는 코로나19에 이제 무덤덤해졌기 때문에 한국과 중국 등에서 이제 매출액이 역성장하면서 매출이 좀 성장이 부진했고요. 매출 성장이 부진한 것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더욱 크게 훼손된 이유는 곡물가가 상승하면서 원가 부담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라면의 주요 재료가 되는 밀가루뿐만 아니라 저희 팜유, 라면을 튀기는 데 사용되는 팜유라든지 그리고 저희 그 포장재의 재료인 PP필름 등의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영업이익이 더욱 크게 훼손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심의 하반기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심은 올해 사실 8월 16일부터 높아진 가격으로 라면을 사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2016년 12월 이후 약 5년 만에 8월 16일부터 국내에서 라면 판가를 평균 7% 인상을 했습니다. 사실 농심이 이렇게 가격을 올린 것은 어느 정도 유예기간이 있었어요. 지난 7월 말에 가격 인상을 예고하고 약 2주간 유예기간을 줬는데요. 그 사이에 라면들 많이 쟁여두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면의 사재기 수요가 발생해서 3분기보다는 4분기에 가격 인상 효과가 본격적으로 반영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가격을 인상을 했으니까 해외에서도 가격을 인상을 해야겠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2017년 8월에 가격 인상이 마지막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내에서도 충분히 가격을 올려야 하는 명분이 생겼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높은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가격 인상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연말 미국 제2공장 가동이 시작되면 북미 지역에서의 공급이 더욱 늘어나면서 외형 성장세가 더욱 가파르게 진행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래서 2분기 영업이익을 저점으로 3분기와 4분기는 계단식 영업이익 성장이 가능할 거다라고 보고 있어서 저희 농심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8월 20일 모닝 인사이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